제18회 한인체육회장배 탁구대회가 지난 토요일 팔라마 세틀먼트에서 개최됐습니다. 탁구 동호인들이 참석해 열띤 경쟁을 벌였습니다. 하와이 한인체육회장배 탁구대회가 지난 토요일 6개 팀이 참석한 가운데 칼리히에 위치한 팔라마 세틀먼트에서 열렸습니다. 대회에 참가한 선수들은 각자의 기량을 마음껏 발휘했습니다.
코리안 탁구협회는 창립한 지가 18회 되고 제가 4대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근데 여지껏 이렇게 교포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후원해 주셔서 올해와 같이 이렇게 성대한 이렇게 대회를 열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탁구를 좋아하시고 조인하시는 분들은 저희 탁구협회나 우리 체육회 임원들한테도 연락해 주시면은 어떻게든지 우리가 조인해서 같이 탁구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
이번 대회 단체전 우승은 순복음 비전 목사팀이 차지했고 개인전은 예은 장로교회 소속 팽현규 씨가 우승했습니다.